안녕하세요. 남은작명 철학원입니다. 출산택일에 신중할 필요가 있다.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어느 철학관 원장님이 또 네이버 카페나 지식에서 이제 무료 출산택일을 해준 분한테 그 받은 날짜를 제가 기문둔갑으로 좋은지 안 좋은지 한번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아들, 딸, 손자, 손녀 출산택일 날짜를 좀 잡을 때는요, 통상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사주 명리만 가지고 이제 출산택일을 잡는데, 그 외에도 우리가 이제 운명을 보는 학문이 기문둔갑도 있고요. 세 번째 이제 자미두수도 있기 때문에 최소한 사주명리 플러스 기문둔갑, 아니면 사주명리 플러스 자미두수 이런 게 상으로는 두 개 정도는 좋은 날짜를 좀 잡으면은 그 아이 인생 또 부모 인생에도 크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게 이제 간혹 보면은 이제 한 군데, 본인이 가는 한 군데 철학관만 의지해서 출산택일 이제 날짜를 이제 잡는 분들이 좀 있는데요. 이거는 조금 바람스럽지 않다고 보시면 돼요. 최소한 한 세 군데에서 다섯 군데 철학관을 좀 방문해서 그 철학관 원장님들이 공통적으로 좋다거나 날짜를 잡을 필요는 좀 있고요. 두 번째 이제 뭐 카페나 뭐 네이버 지식 같은 데서 이제 무료 이렇게 출산 택일을 해주는 분들이 있으니까, 이거 무료 출산 택일 글쎄요, 인생이 이거 엄청나게 <laughs> 중요한 문제거든요. 근데 무료로 출산 택일을 받아서 뭐 거기까지는 이해가 돼요. 근데 이거를 이 날짜에 아이를 낳는다? 아이를 낳는다? 이거는 아니라고 봅니다. 이게 무료 출산 택일이 진짜 좋을 수도 있는데 뭐 나중 경우에 따라서는 또 아주 안 좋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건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는 좀 있고요. 두 번째, 이제 무료 출산 택일을 받으셨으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유료로 해주는 철학관 한 세 군데에서 다섯 군데를 좀 방문하셔서 이렇게 공통적으로 좋다는 날짜에 택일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기문둔갑을 하거나 자미두수를 하시는 분을 한번 방문해서 그 날짜 가운데 더 좋은 날짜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는 과정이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래 날짜는 어느 이제 사주명리를 하시는 분이 아주 좋다고 날짜를 이제 잡은 날짜인데 그걸 기문둔갑으로 한번 바꿔봤습니다. 과연 좋은 날짜인지. 이제 충북입니다. 충북.
그 다음에 이렇게 재가 동초에 있고 부여도 동초에 있고, 그 다음에 이것도 동초에 있고요. 관이 동초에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손은 이제 비동초에 있네요. 형효는 공망이고. 근데 여기서 이 사주를 보게 되면은 이 목극토 목극토에서 자, 이 사주의 천반수가 지반수를 극하고 있다. 이제 진극하고 있어서 일단 가정궁이 원만하지를 좀 않습니다. 어쨌든 간에. 그리고 이제 이게 남자분인 경우에는 또 자오충을 하고 있으니까 이 또 남자분은 이제 배우자궁이 좋지를 않고요. 그 다음에 여자분은 이제 관이 있는데 이건 목극토라고 있고 또 신가을이라고 하는 뭐 이 절명, 함지, 또 태음 이런 게 있어서 뭐 가정은 지킬 수 좀 있는데 신가을은 그렇게 좋은 건 아니거든요. 백호창가 이렇게 해당이 되니까. 그래서 가정궁 이제 여자분 사주의 관이 모습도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고, 그 다음에 이제 부여가 이렇게 충을 받고 있어요. 부여가 사해충 받고 있는데 앉은 바닥이 또 수바닥이다 보니까 굉장히 약한 거예요. 그러니까 연지 뭐 이런 거는 어머니를 의미하면서 어를 의미하는데 그 자체도 충을 받고 있어서 또 제일 이제 문제는 이렇게 이제 중궁과 이게 재가 관을 생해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고 재극인하고 있단 말이죠. 그 재극인하고 있다는 얘기는 일단은 공부가 어렵다. 공부를 하는 시기에 공부를 잘 안 한다. 첫째. 두 번째, 연지궁이면서 이게 또 건궁이니까 아버지 자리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재극인, 부모 건강에 문제가 있다. 또 부모가 또 일찍 돌아갈 수도 있는 거야. 또 이제 우리가 엄마 아버지하고 또 사이가 안 좋은 분들이 있잖아요. 상극하시는 분들 좀 있게 되고. 그래서 이게 교충을 하고 있어서 어렸을 때 공부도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고요. 왜냐면은 세궁이 6살인데요. 7살, 8살에 사회충을 하고 있어서 뭐 공부가 제대로 안 될 거고, 12살, 15살 손운이 겸허하니까 공부 잘 안 될 거고, 16살 형여운, 21, 21 또 자오충, 22, 21, 8 이게 또 자오충을 하고 있어서 이 아이가 공부를, 왜냐면 이제 뭐 30살 이전에 대학을 졸업한다든지 본인이 30세 이후에 인생에 대한 준비를 하려고 그러면 공부가 제대로 돼야 되는데, 공부 학업, 공부운이라든지 학업운이 그렇게 좋지 않은 거예요. 그 다음에 엄마 아버지하고 갈등도 있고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요. 어쨌든 가정궁도 원만하지 않고, 그래서 이게 이제 어느 학문 사주명리라고 하는 이제 그 날짜를 잡아준 분은 아마 그분이 생각하는, 그분이 공부한 범위 내에서 가장 좋은 날짜를 잡아줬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기문둔갑으로 이제 보게 되면은 전혀 엉뚱한 사주를 아주 좋지 않은 날짜를 잡아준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들, 딸 출산택일을 하거나 또 손자, 손녀 출산택일을 할 때 이 한두 군데 철학관을 방문해서 날짜를 잡기보다는 여러 군데 철학관을 방문해서 공통적으로 철학관 원장님이 좋다는 날짜를 잡아라. 두 번째, 이제 뭐 무료 출산택일을 너무 믿지 마라. 무료 출산택일 날짜를 받은 다음에 요 날짜 가운데서도 좋은 날짜가 있고 나쁜 날짜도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러면 공통적으로 서너 군데 철학관을 또 방문해서 위로라도 받으면서 좋은 날짜 이제 한번 확인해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기문둔갑이나 자미두수로 과연 좋은지 안 좋은지 확인하는 이런 과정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